안녕하세요. 한사영TV 자몽입니다. 이제 여름이 시작됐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 있으니 참 좋습니다. 오늘은 초여름에 가볼 만한 사진 여행지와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6월은 수국의 계절인데요. 특히 6월의 제주는 수국천지라고 해도 틀리지 않으니 제주를 여행하는 분은 수국축제를 하는 수목원과 해안도로에서 감상하고 촬영할 때는 제주다운 소재를 찾아서 함께 촬영하세요. 육지로 올라오면 해남의 포레스트 수목원의 수국축제를 6월 10일부터 7월 초에 걸쳐 감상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국을 볼 수 있는 곳 중에 한 곳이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보세요. 촬영할 때 녹색의 숲을 배경으로 다채로운 수국을 배치하면 좋으니 수국색의 조화를 어울리게 구성하세요. 산책로에 길을 넣어 시선을 길게 흐르게 하는 구성도 좋은데요. 이때 빈 길을 너무 넓게 보여주지 않으면서 시선을 끌어가는 연결선으로 활용하면 좋답니다. 산책로의 인물을 활용하는 구성도 좋으니 예제사진을 참고하세요. 전남 신안군의 도초도 수국축제는 6월 24일부터 시작하니 6월 말에 찾아가 보세요. 도초도로 들어가는 천사대교와 인근에 있는 퍼플섬도 구경하기 좋은 곳이니 함께 방문해보세요. 경남으로 오면 고성의 만화방초를 방문하면 좋은데요. 이곳은 온갖 향기로운 풀이라는 이름 그대로 수국을 비롯한 다양한 초여름꽃을 감상하면서 촬영할 수 있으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보세요. 수국은 6월 중순 이후에 가면 좋답니다. 같은 고성의 그레이스 정원도 수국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인데요. 만화방초가 산속의 자연 그대로를 활용하여 꽃을 피우는 토속적인 곳이라면 그레이스 정원은 이름처럼 우아한 귀족의 정원을 연상케 하는 곳이니 둘 다 방문하여 특징이 드러나는 사진을 촬영하세요. 그레이스 들어가는 초입에 고성 상리연꽃공원이 있는데요. 초여름에는 수련이 많으니 촬영해보세요. 부산태종대의 수국도 예전부터 유명한 곳이니 부산을 방문한다면 찾아가 보세요. 충청도로 올라오면 공주의 유구색동 수국정원에서 아름다운 수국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중순쯤에 방문하여 촬영하면 좋답니다. 촬영할 때 주변을 흐르는 개울물과 함께 구성하면 좋답니다.
수도권 주변의 수목원에서도 수국이 아름다운 곳이 많은데요. 중부지방은 6월 중순 이후에 찾아가세요. 6월 중순쯤부터 라벤더가 전국에서 화려한데요. 고창 청농원이 사진 찍기 좋은 곳이며 정읍 허브원 라벤더 농장은 전국 최대의 라벤더 밭을 볼 수 있는 곳이니 중순쯤에 찾아가서 촬영해보세요. 허브원 농장에는 길고 긴 능선을 따라 라벤더가 펼쳐져 있고 라벤더 사이에 고인돌도 있으므로 이들을 적절하게 프레임 속에 배치하여 촬영하면 멋스러운 사진이 되니 구성미가 드러나게 촬영하세요. 강원도 고성의 하늬팜 라벤더 농장도 아기자기한 소품이 많은 아름다운 곳인데요. 워낙 소문난 곳이라서 라벤더 시즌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니 이른 시간에 가서 촬영하세요. 촬영할 때는 양귀비 등 다른 꽃과 배치하거나 라벤더 사이에 있는 자전거 등을 활용하여 구성해도 좋답니다. 6월에 양귀비도 빼놓을 수 없는 촬영 소재이니 수도권에 있는 가평 자라섬에 가거나 양수리물의정원에서 촬영하세요. 6월 말부터는 능소화의 계절이기도 한데요. 대구 남평문씨 세거지능소화가 사진가가 많이 찾는 곳이고 아산의 외암마을도 능소화가 아름답기로 소문난 곳이니 6월 말이 되면 찾아가서 촬영해보세요. 그 외에도 많은 장소에서 6월의 모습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매주 토요일 방송되는 주말 사진 여행지에서 금주에 가면 좋은 따끈따끈한 장소를 전해드리니 한사영TV를 많이 시청해주세요. 6월의 대표적인 꽃 촬영 잘 보셨나요? 7월에 한사영 포토스쿨에서 온오프라인 신입생을 모집하는데요. 사진을 잘 찍고 싶은 분은 입학하여 1년간 공부해보세요. 한국사진영상 카페에서 입학을 신청하세요. 한사영TV는 매주 사진여행을 진행하니 저와 함께 사진여행을 할 분도 한사영 카페에서 신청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TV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